주님, 제 입술을 열어주소서. 제 입이 당신 찬미 전하오리다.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이제와 항상 영원히 아멘. 프란치스코 교황은 2018년도에 성령 강림 대축일 다음 월요일을 교회의 어머니 복되신 동정 마리아 기념일로 제정하였습니다. 교회의 어머니라는 호칭은 교부시대 때부터 쓰였는데 제2차 바티칸 공의회 교회 헌장에서 마리아에게 교회의 어머니라는 호칭을 부여하였습니다. 마리아는 성령 강림 이후 교회를 어머니로서 돌보았고 여기서 마리아의 영적 모성이 드러난다고 프란치스코 교황은 강조하였습니다. 자비로우신 아버지 하느님, 십자가에 못 박히신 외아드님을 낳으신 복되신 동정 마리아를 저희에게 어머니로 주셨으니 사랑이 넘치는 마리아의 협력으로 나날이 풍요로워지는 하느님의 교회가 자녀들의 성덕으로 기뻐하며 모든 백성을 품 안에 모으게 하소서. 아멘. 강복 청하겠습니다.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전능하신 천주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서는 여기 있는 모든 이에게 강복하시어 길이 머물게 하소서. 아멘. 머리는 차갑게, 가슴은 뜨겁게, 모든 것이 은총이어라. 하느님 감사합니다.